코인 역사상 최대 규모의 해킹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더리움 약 이조 원가량을 북한에 해킹당하였으며 가상자산 역사상 최대 규모의 해킹 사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바이비트 거래소의 정말 엄청난 발빠른 대응과 대처로 역사상 최대 규모의 해킹 사건을 반나절 만에 사태를 수습하였습니다. 해킹한 이더리움의 이조 원치는 워낙 물량도 많은데다가 해당 물량을 처분하는데 상당 부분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업계 전문가들은 추측하고 있으며 그 덕에 약 이조 원가량의 이더리움이 lock up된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급 유통량이 줄어든 셈이니 그 덕에 이더리움은 시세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추가적으로 바이비트는 거래소 내에 이더리움을 대부분 탈취당하였으니 탈취당한 만큼 매수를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국 해킹당한 이조 원치 이더리움은 쉽게 처분 못하는 상황이고 해킹당한 이조 원치는 바이비트가 다시 재매수하여 채워넣어야 될 상황이니 시장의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따라 이더리움의 가격 반등 가능성이 더욱 높아진 상황이지요. 이것을 좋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관련해서 오늘의 브리핑 통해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바이비트의 이더리움 구매 흔적입니다. 바이비트가 이더리움을 매수하기 시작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바이비트 주소로 일억 유에스디티가 입금되었으며 갤럭시 디지털과 팔콘엑스의 오티씨 주소로 오천만 유에스디를 이체하여 총 삼만 육천구백 개의 이더리움을 매수하였습니다. 그리고 해당 매수한 이더리움을 물량을 바이비트 주소로 채워넣고 있는 것이 포착된 것이죠. 이조 원가량의 이더리움을 시장가로 바로 매수하진 않을 테고 이더리움을 점진적으로 매집해나가겠죠. 바이비트가 바보도 아니고 이조 원치를 시장가로 바로 사진 않을 것입니다. 그러한 바이비트는 오히려 가격 하락을 반가워하며 가격 하락 시마다 탈취당한 이더리움 개수만큼 매수하여 거래소에 채워넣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 살펴볼 것은 미결제 약정 흐름입니다. 노란색 선은 비트코인 가격을 의미하며 초록색 바는 미결제 약정을 의미합니다. 미결제 약정은 수익이 실현되지 않은 포지션을 의미하며 언젠가 수익 실현이 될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은 다시 컨디션을 회복하려는 듯 미결제 약정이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실제로 알트코인들의 반등 움직임도 시작되려는 듯 꿈틀거렸었죠. 그러나 바이비트의 해킹 사건으로 인해 시장 참여자들이 대거 시장을 이탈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결제 약정이 다시 바닥을 뚫고 내려가고 있기 때문이죠. 바이비트가 어느 정도 사태를 수습했다고 하나 이것은 코인 시장에 대한 신뢰성과 직결됩니다. 꼭 특정 주기로 코인 대형 거래소가 해킹당했다는 이슈가 터지는데 이번엔 글로벌 거래소 이 위인 거래소가 사상 최대 규모로 해킹당했다고 하니 시장 참여자들의 투자 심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유동성이 가장 중요한 법인데 미결제 약정이 대폭 감소한다는 것은 시장 참여자들의 개입이 줄어든다는 소리이고 당장의 시장 컨디션 회복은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다음 살펴볼 것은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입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라고도 불리우고 버거 프리미엄이라고도 하죠.
바이비트 해킹 사태가 터진 게 미국에서의 활동 시간대라 미국에서의 패닉 셀이 상당했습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순간적으로 확 급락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이비트의 발빠른 대응과 대처로 추가적인 매도세로 연결되지 않았으며 이내 시장은 다시 회복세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상으로는 단순히 미국에서만 개미 털린 셈이라 크게 부정적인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살펴볼 것은 씨브이디 움직임입니다. 해당 씨브이디 움직임은 누적 거래량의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이비트 해킹 사태가 터지기 직전 갈색의 대형 고래는 상당수의 물량을 매집하며 적극적인 매수 활동을 보여주었는데요. 게다가 보라색 고래도 합류하면서 시장의 회복세를 같이 견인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바이비트의 해킹 사태 이후 투심이 확 꺾여서 그런지 갈색 고래와 보라색 고래는 매집했던 물량을 상당 부분 매도 정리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이비트가 아무리 대처를 잘했다고 해도 결국 해킹 사건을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는 없겠죠. 시장 참여자들 내재 속에 아 뭔가 불안하다, 느낌이 좋지 않다, 일단 포지션을 정리하고 관망해야겠다와 같은 심리가 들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미결제 약정이 대폭 증발하며 시장의 자금 유출이 크게 일어난 것이 갈색고래와 보라색고래 포지션 정리로 인한 움직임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다음 살펴볼 것은 가상자산에 있어 알트코인들의 상대적인 위치가 어디쯤인지 알 수 있는 알트코인 인덱스입니다. 바이비트 해킹 사태로 인해 시장 참여자들의 투자 심리가 확 꺾이면서 알트코인 인덱스는 다시 한번 골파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당장의 시장의 회복이 진행될 것이라 보았으나 상승 phase가 한 턴 늦춰졌다 보시면 되겠고요. 사월에 한번 짧은 단기 불장이 찾아올 것이라 보는데 시장 상황이 여의치 않는다면 사월 불장 phase는 스킵하고 하반기 불장을 노려봐야 할 수도 있겠습니다. 불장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보다는 시장 상황에 따라 달리 대응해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시장에 중요한 변곡점이 보인다면 그 즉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살펴볼 것은 가상화폐 점유율 차트입니다. 해당 점유율 차트는 가상자산 시장에 있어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점유율과 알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점유율을 살펴볼 수 있는 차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이비트 해킹 사태 이전까지는 비트코인이 횡보하더라도 알트코인 점유율이 점진적인 우상향 그래프를 그려주면서 시장의 기대 심리를 한층 고조시켜 주었는데요. 현재는 비트코인이 가격 회복을 하며 상승하더라도 오히려 알트코인 점유율은 우하향 그래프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해킹 사태 이후 시장 분위기가 반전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확 가라앉은 시장 분위기를 반전시킬 무언가 상승 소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객관적으로 현재 상황으로 본다면 매수 우위보다는 매도 우위인 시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월 상승 phase를 겨냥하여 단기 수익을 노려보았으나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사월의 상승 phase는 스킵하고 연말 하반기를 노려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관련해서는 시장 흐름을 지속적으로 팔로우하면서 추가적인 브리핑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